채소도 먹고 유산균도 챙겨 먹는데 왜 안 나오는 걸까요? 혹시 이 말 낯설지 않으시죠? 화장실에 앉아도 시원하지 않고 결국 포기한 채 한숨만 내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오 년 동안 환자분들의 속 편한 아침을 지켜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장현섭입니다. 얼마 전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고 걸음걸이도 무거웠습니다. 선생님, 채소도 먹고 유산균도 챙겨 먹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걸까요? 이제는 장이 늙어서 그런가 봐요. 그분은 화장실에서 힘을 주다 머리에 핏줄이 불끈 서고 식은땀을 흘리며 겨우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얼마나 오랜 세월 이 문제로 지쳐 계셨는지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방법이 문제라고요. 그리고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를 알려드렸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단 삼십 분 만에 자연스러운 신호가 찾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매일 시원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 방법은 비싼 음식이나 특별한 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지긋지긋한 변비와의 전쟁을 끝내고 매일 아침 훨씬 가볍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삶의 숨결은 육십 세 이후에 삶이 더 편안하고 건강하게 빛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건강한 내일을 위한 작은 약속입니다. 이제 변비가 왜 이렇게 자주 생기는지 그 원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장이 약해져서 그렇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장이 늙어서 무조건 변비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관리만 잘하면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시원한 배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생활 습관이 바뀌고 몸의 자연스러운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면서 변비가 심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물을 덜 마시는 것도 큰 원인입니다. 예전에는 갈증이 잘 나서 물을 챙겨 마셨지만 예순을 넘기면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루 두세 잔으로는 장 속 대변이 쉽게 굳어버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하루 종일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막상 계산해보면 생각보다 훨씬 적을 때가 많습니다. 활동량이 줄어드는 것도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장도 보고 장바구니 들고 다니며 걸음걸이가 자연스레 운동이 되었지요. 그런데 무릎과 허리가 불편해지면 외출을 줄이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 몸을 덜 쓰면 장 운동도 느려집니다. 변이 장 안에 오래 머무르며 딱딱해지고 배변이 점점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혹시 요즘 예전보다 움직임이 줄었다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그게 바로 장 건강에도 그대로 영향을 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약물의 영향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심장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약들 가운데는 장의 수분 흡수를 방해하거나 장 운동을 둔화시키는 작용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서 왜 이렇게 변이 안 나오지? 하셨던 경험이 있다면 약물의 부작용일 가능성도 큽니다. 식습관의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치아가 불편해 부드러운 음식, 흰 쌀밥, 국물 위주 식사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섬유질이 부족해지고 대변의 부피가 줄어 장을 자극하지 못하게 됩니다. 장은 자극이 있어야 움직이는데 마치 빈 도로에 차가 없으면 조용해지듯 장도 쉬게 되는 것이지요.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나름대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변비엔 채소가 좋다고 해서 밥상에 나물만 가득 올리면 어떨까요? 수분과 기름이 부족하면 섬유질이 장 안에서 뭉쳐버립니다. 대변은 더 딱딱해지고 화장실에서 힘만 빼다 나오는 날이 이어집니다. 혹시 나도 채소 많이 먹는데 왜 나아지지 않지? 하고 답답해 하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유산균도 그렇습니다. 값비싼 제품을 챙겨 먹어도 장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손님에 불과합니다. 돈만 쓰고 소용없다는 좌절감만 남게 됩니다. 다시마 물이나 알로에 즙 같은 민간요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듯하지만 점점 양을 늘려야 하고 장은 스스로 일하는 힘을 더 잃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장에 윤활유를 주는 것입니다. 장은 길고 구불구불한 터널과 같습니다. 물과 기름이 충분해야 부드럽게 흘러가는데 이 두 가지가 부족하면 아무리 채소를 먹어도 막히고 맙니다. 특히 아침 공복 시간은 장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놀라울 만큼 빠른 반응이 찾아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권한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따뜻한 아침 커피에 무염버터 한 숟가락을 넣는 것입니다. 흔히 기름칠 모닝커피라고 부르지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을 준비하고 여기에 무염버터를 티스푼으로 떠 넣어 녹입니다. 버터가 녹아들며 부드러운 유화액이 되고 이 기름이 장을 촉촉하게 적셔주어 길을 열어줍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장 운동을 자극하는 힘까지 더해지니 두 가지 효과가 합쳐져 보통 삼십 분 안에 자연스러운 신호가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가 위를 자극할까 걱정하시지만 버터가 들어가면 다릅니다.
버터는 위벽을 보호하고 기름 성분은 장의 윤활 작용을 합니다. 즉, 커피의 자극과 버터의 완충 효과가 만나 부담 없이 장을 깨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기름칠 모닝커피라고 꼭 강조합니다. 이름처럼 장에 기름칠을 해주는 것이지요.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화장실을 가지 못하던 칠십이 세 김영호 어르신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늘 화장실에 오래 앉아 땀을 뻘뻘 흘리며 힘을 주고도 개운하지 않아 모임에 나가기조차 꺼리셨습니다. 제가 아침에 따뜻한 커피에 무염버터를 넣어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첫날 아침 삼십 분도 안 돼 신호가 찾아와 너무 놀라셨다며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시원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후로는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다고 웃으셨습니다. 덕분에 점심 모임에도 자신 있게 나가고 예전보다 훨씬 활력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습관 하나가 생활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변비는 나이가 문제라기보다 수분 부족, 활동량 감소, 약물 부작용, 식습관 변화가 겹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채소만 과하게 먹거나 유산균에만 의존하거나 민간요법에 매달리면 오히려 장은 더 지쳐갑니다. 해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커피와 무염버터 한 숟가락, 바로 기름칠 모닝커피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장에 기름칠을 해주어 답답했던 아침을 시원하고 가벼운 하루의 시작으로 바꿔줍니다. 아침에 기름칠 모닝커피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하지만 커피가 체질적으로 맞지 않거나 카페인 때문에 불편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하나의 해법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기름 한 숟가락을 챙겨 드시는 습관입니다. 기름이라고 하면 먼저 건강에 해롭다는 생각부터 떠올리실 겁니다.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때문에 일부러 기름을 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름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반드시 필요한 기름이 있고 그 중에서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은 장을 살리고 혈관을 지키며 피부 노화까지 늦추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어떤 기름을 어떻게 얼마나 꾸준히 챙기느냐입니다. 대표적인 좋은 기름이 들기름과 올리브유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장벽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올리브유는 지중해 식단의 핵심으로 담즙 분비를 촉진해 음식 소화와 배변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두 기름 모두 장을 촉촉하게 적셔 대변이 매끄럽게 내려가도록 하는 천연 윤활유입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전후나 점심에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챙기시면 됩니다. 그냥 삼켜도 되고 따뜻한 밥에 뿌려 비벼 드셔도 좋습니다. 샐러드에 곁들여 드셔도 맛도 풍성하고 흡수율도 좋아집니다. 국에 몇 방울 떨어뜨리거나 나물 반찬에 살짝 넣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한 번 꾸준히 챙기는 습관입니다. 여기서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기름을 피하기만 하진 않으셨습니까? 나는 혈압이 있어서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하며 기름을 멀리했다면 장은 더 힘들어졌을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하는 건 포화지방이 많은 나쁜 기름입니다. 들기름과 올리브유 같은 좋은 기름은 오히려 몸을 살립니다. 좋은 기름 한 숟가락, 이것이 장을 살리는 열쇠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사 세 박정순 할머니도 이 습관으로 인생이 달라지셨습니다. 수년간 변비 때문에 늘 고생하셨습니다. 채소 반찬을 늘려도 유산균을 꾸준히 챙겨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에 앉으면 이십 분 넘게 허리와 목에 힘이 들어가고 얼굴은 벌게지며 땀이 줄줄 흘렀습니다. 혹시 외출 중에 신호가 오면 어쩌나 하는 불안 때문에 모임도 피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괜찮다며 위로했지만 본인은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들기름 한 숟가락을 챙겨 드셔보세요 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기름을 그냥 먹어도 되나요? 속이 더부룩해지지 않을까요? 라며 망설이셨습니다. 하지만 단 이틀 만에 놀라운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대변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예전처럼 얼굴이 벌게지도록 힘을 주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화장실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후로는 밥상 위에 늘 들기름 병을 올려두고 손주들에게 할머니는 기름 한 숟가락 덕분에 살았다고 자랑하십니다. 손주들이 웃으며 할머니 또 기름 드셨네요? 하고 놀릴 정도로 생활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많습니다. 육십구 세 이모 어르신은 수년간 변비약을 달고 살았지만 올리브유 한 숟가락 습관을 들인 뒤로는 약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약 없이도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갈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편한 일인지 몰랐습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은 장이 편해지니 식사도 잘 되고 피부가 맑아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주변에서 얼굴이 환해졌다는 말을 듣고 자신감까지 되찾으셨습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좋은 기름 한 숟가락이 장에 길을 내준다는 사실입니다. 장이 부드러워지면 배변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원활해지며 혈관과 피부까지 지켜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몸 전체를 바꾸는 것이지요. 이쯤에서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름 한 숟가락은 장을 부드럽게 하고 대변을 매끄럽게 내려주며 담즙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습니다. 동시에 들기름의 오메가삼은 혈관을 지키고 올리브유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즉, 기름 한 숟가락은 변비 해결뿐 아니라 혈관과 피부 건강까지 챙겨주는 일석삼조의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집에 있는 들기름 병, 올리브유 병을 떠올려 보시지요. 오늘부터 밥상 위에서 조금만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런 지혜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나물에 들기름을 묻히고 밥에 참기름을 두르던 습관 말이지요. 단순히 맛을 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기름을 자연스럽게 챙기던 생활의 지혜였습니다. 여러분의 식탁에서도 어렵지 않게 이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결국 변비 해결의 두 번째 열쇠는 좋은 기름 한 숟가락입니다. 작은 숟가락 하나가 장을 살리고 몸을 살리고 삶의 활력까지 되찾아줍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내일 아침 밥상에 들기름 한 숟가락. 이렇게 작은 변화를 시작하신다면 지긋지긋한 변비에서 벗어나고 더 가볍고 활기찬 내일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나는 늘 변비 때문에 힘들다는 생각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삶을 더욱 밝고 건강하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변비 해결의 세 번째 열쇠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에서의 변기 자세 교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비를 해결하려면 음식을 바꾸거나 약을 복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사실은 화장실에서의 앉는 자세 하나만 바꿔도 상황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아침마다 화장실에 앉아 십 분, 이십 분을 버텨도 신호가 오지 않아 괴로웠던 적. 힘을 주다 보니 얼굴은 벌겋게 달아오르고 땀방울이 이마에서 흘러내려 목덜미까지 타고 내려갔던 순간, 결국 허리와 무릎만 뻐근하고 속은 여전히 더부룩해 하루가 무겁게 시작된 날. 이런 불편함은 단순히 장의 건강 문제뿐 아니라 앉는 자세가 잘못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장은 원래 쪼그려 앉을 때 가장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어릴 적 시골 화장실을 떠올려 보십시오. 땅바닥에 쪼그려 앉으면 장이 곧게 펴져 대변이 쉽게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현대식 변기는 의자처럼 높이 앉는 구조입니다. 이 자세에서는 장의 일부가 꺾여 길이 좁아지고 대변이 머물러 배출이 힘들어집니다. 힘을 더 주게 되고 그 과정에서 치질이나 장탈출 같은 합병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발을 조금 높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변기 자세 교정의 핵심입니다. 작은 발받침대 하나만 두어도 혹은 집에 있는 낮은 의자나 두꺼운 책 몇 권만 두어도 충분합니다. 무릎이 배꼽보다 조금 높아지면 장이 곧게 펴지며 길이 열리고 힘을 덜 들이고도 배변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 장면을 직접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소처럼 변기에 앉아 발밑에 작은 받침대를 두고 무릎을 올립니다. 그러면 장은 미끄럼틀처럼 곧게 열리고 복부에는 자연스러운 압력이 걸립니다. 대변은 술술 내려가고 억지로 힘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발판 하나? 그러나 효과는 큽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이 세 김영호 어르신은 치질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변비가 심해 하루가 멀다 하고 화장실에서 힘을 주다 보니 출혈까지 겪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김 선생님, 변기에 작은 발판만 두셔도 훨씬 편해집니다. 처음엔 믿지 못하셨지만 며칠 뒤 다시 찾아오셔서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신호가 와도 두렵지 않고 편안하게 해결됩니다. 치질 통증도 한결 덜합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분은 칠십팔 세 이정순 할머니였습니다. 고관절 수술 후 허리와 다리가 불편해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발판을 두고 무릎을 올려보니 배변 시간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할머니는 허리 부담이 줄고 대변도 빨리 나오니 아침이 두렵지 않다며 눈시울이 붉어질 정도로 기뻐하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소개하고 싶은 사례가 있습니다. 예순아홉 세 정미자 할머니는 손주와 함께 살고 계셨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왜 화장실에 그렇게 오래 계세요? 라고 묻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가족들에게 민망하기도 했던 할머니는 제 권유로 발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화장실에서 머무는 시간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금방 나오셨네? 라고 말하며 웃자 할머니는 오히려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단순히 장 건강뿐 아니라 가족과의 관계까지 밝아진 것이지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삼십 분 넘게 화장실에 앉아 허리가 결리고 다리가 저려 일어나 버린 적, 결국 시원하지 않아 하루 종일 불편했던 날. 그렇다면 내일 아침에는 꼭 발밑에 작은 받침대를 하나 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굳이 비싼 제품을 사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 있는 빨래 바구니, 뚜껑, 나무 발판, 두꺼운 잡지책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무릎을 배꼽보다 조금만 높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변기 자세 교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대식 변기는 장이 꺾이게 만들어 배변을 방해합니다. 둘째, 발을 올려 무릎을 높이면 장이 곧게 펴집니다. 셋째, 힘을 덜 쓰고 짧은 시간 안에 시원한 배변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무엇보다 즉각적인 효과라는 점입니다. 음식이나 운동은 꾸준히 해야 결과가 나오지만 발받침 자세 교정은 단 한 번만 시도해도 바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하며 아쉬워하십니다. 또 하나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지금은 변비가 심하지 않더라도 자세 교정을 습관화하면 장에 무리가 덜 가 치질이나 장탈출 같은 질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해결책이 아니라 건강을 미리 지키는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발판이 너무 높으면 오히려 불편하고 다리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무릎이 배꼽보다 살짝 올라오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금세 습관이 됩니다. 화장실에 들어갈 때마다 발판을 두는 습관을 들이시면 훨씬 편안해지실 겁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발판을 놓으니 장이 술술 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예전엔 삼십 분씩 고생했는데 이제는 오 분이면 끝납니다. 이 짧은 한마디 속에 수십 년 고생 끝에 찾아온 해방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장실에서 긴 시간을 보내셨나요? 그렇다면 내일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발판 하나가 그 시작이 됩니다. 좋은 기름 한 숟가락과 더불어 변기 자세 교정이 변비 해결의 큰 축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을 살리고 마음을 살립니다. 결국 변비 해결의 세 번째 열쇠는 변기 자세 교정입니다. 작은 발판 하나, 그 위에 올린 두 발이 장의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더 이상 화장실에서 땀 흘리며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몸은 즉각 반응하고 마음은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은 이전보다 훨씬 상쾌하고 자유롭게 시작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몸은 즉각 반응하고 마음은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은 이전보다 훨씬 상쾌하고 자유롭게 시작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변비 해결의 세 가지 습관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따뜻한 커피에 작은 기름을 더해 장을 부드럽게 여는 방법. 둘째, 매일 좋은 기름 한 숟가락으로 장의 길을 매끄럽게 유지하는 습관. 셋째, 화장실에서 발을 올려 앉는 간단한 자세 교정입니다. 이 세 가지는 값비싼 약이나 특별한 음식이 아니라 집에서 누구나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지혜입니다.
작은 습관을 이어가면 배변의 고통이 줄고 하루가 훨씬 가볍게 시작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린 할머니도 처음에는 화장실이 두려웠지만 이제는 아침이 두렵지 않다고 웃으십니다. 여러분 역시 충분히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고 지금 시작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꼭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가까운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건강한 노후를 함께 만들어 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큰 힘이 됩니다. 삶의 숨결은 늘 여러분 곁에서 작은 변화를 이어가며 환하게 빛나는 노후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삶의 숨결이었습니다.